오늘 새벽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실시간으로 혹은 하이라이트로 확인하신 분들은 어쩌면 앞으로 남은 생애에 다시 재현되기 힘들 수도 있는 순간을 함께 하신 겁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미스터 대한민국이 만들어준 우리 모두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감동이 컸던 이유 중 하나는 소름이 선수를 득점왕으로 만들기 위해 감독과 동료들 모든 스태프들을 포함한 토트넘 전체가 이를 갈고 나왔다는 것이 경기 전후에 드러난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하이스톰은 다른 이야기를 제쳐두고 무엇보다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싶습니다. 자백을 먼저 하고 시작하자면 애증의 선수 루카스 모라 경기 전 인터뷰에서 소미 선수를 정말 특별한 선수라고 극찬을 한 바 있는 그이지만 이전 경기들에서 보였던 경기 흐름을 망치는 플레이로 인하여 그가 클랩 특히를 대신하여 들어오자마자 내심 서 눈이 선수의 득점 왕은 날아 가는구나 싶을 정도로 실망했었는데 이제 모라 선수에게 제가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을 사과하고 싶을 정도인데요. 손흥민 선수의 첫 골 때 보여준 몰아서 주의 아름다운 패스, 오래된 기억이지만 이런 아름다운 패스를 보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같이 하는 아름다운 축구를 선보였던 레전드 선수인 데니스 베르캄프가 오버랩에 될 정도였습니다. 보라의 패스가 더 눈부신 두 가지 이유는 작정하고 손흥민 선수의 골을 돕는 플레이를 했다는 점과 소음이 서주가 결정적인 일 대일 찬스를 놓친 바로 직후에 나온 패스였다는 점이 없는데요. 이런 모라 선수만큼이나 인상적인 선수가 있다면 경기 시작 전부터 손흥민 선수 득점왕에 대해 이를 갈고 나왔다고 밖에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경기 종료 후 곧바로 트윗을 날린 에릭 다이어인데요. 그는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이십삼 골 노 페널티라는 말을 남겼는데 프로축구협회가 팬 오 선정 올해의 선수 후보군에서 손흥민 선수를 배제한 것을 안바품이라도 하듯 프로축구협회 올해의 선수 트윗을 인용하여 보란듯이 음지에 트윗을 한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에릭 다이어 역시 한때 경기 중 소노미 선수와의 논쟁으로 우리에게는 다소 좋지 않은 이미지가 남은 선수인 것이 맞지만 그가 보여준 이런 흐름이 선수에 대한 애정으로 그런 불편한 마음은 눈 녹듯 사라져 버렸습니다. 에릭 타이어가 우리만큼이나 이에 대해 정당하지 못하다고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는 것은 그가 프로축구 협회가 사랑에 맞이하는 백인이 자 영국 국적의 선수란 점에서 더 큰 감동 인데요. 스퍼스 웹 또한 다이어의 발언을 받아 보도하면서 타이어가 손흥민 선수의 팬 선정 올해의 선수 후보 노락에 자신의 생각을 분명히 박혔다면서 기사의 의견으로 누구도 손흥민만큼 득점왕 트로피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은 없으며 피이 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살라와 득점왕을 공동 수상하는 것은 그가 가진 세계 최고 수준의 자질을 보여 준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팬들 역시 이런 다이어 트윗에 대해 레전드 사 진짜 동료다 다이어는 우리 모두가 원하는 팀원이 아우 다이어는 소니가 진정한 골든 부츠 수상자임을 알고 있어 소니는 사실 이 선수들보다 지속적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왔어 편향된 후보자 명단. 이어 소니가 영국인이 아닌 게 유일한 이유야. 난 아스날 편이지만 이 후보의 손미를 볼 수 없다는 사실에 충격 받아서 써 토트넘은 현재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있지만 손흥민의 멋진 플레이가 없었다면 과연 토트넘이 어디에 있었을까? 이건 분명 문제가 있어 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 이 사건은 손흥민 선수의 득점 왕이 확정되면서 중미 팬들 사이에서 로 계속 패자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이 되어버리면 협회는 손흥민 선수는 후보 명단에서 제거한 것으로 인해 바보꼴이 될 것이라는 매체의 말처럼 진짜 바보가 되어버린 것인데요. 그러나 아버지에게.